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김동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후 한결같이 믿음을 따라 소망을 품고 사랑 가운데 주님의 몸된 제단을 정성으로 섬긴 수고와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새롭게 허락된 직분을 겸손히 충성스럽게 감당하시기를 소망하며 모든 교우들의 기쁨과 축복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섬기는 교회 담임목사 박순타교회 교일동. 예, 안수 집사님은 내려가셔서 예, 거기 계셔도 되겠고요. 권사님들을 예, 임직패 드리고 한 분 한 분들 드리겠습니다. 드리고 꽃다발은 한꺼번에 예, 각자 나오지 마시고 한꺼번에 주시기 바랍니다. 권사 김셀리 권사님 앞으로 나오시죠. 권사 임직패 권사 김셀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아 주님의 몸된 섬기는 교회를 정성껏 섬기시는 가운데 권사로 임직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일평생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주님의 사역에 충성하는 선한 일꾼이 되시기를 원하여 온 교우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섬기는 교회 박수, 담임 목사 박순타교회 교우 일동 권사님 축하합니다. 참고적으로요, 이 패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최양숙 권사님, 권사 임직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아 주님의 몸된 섬기는 교회를 정성껏 섬기시는 가운데 권사로 임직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일평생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주님의 사역에 충성하는 선한 일꾼 되시기를 원하여 온 교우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 박순탁의 교우일동 권사님 축하. 명예권사 주대표 권사 신혜선 나오시죠. 명예권사 주대표 권사 신혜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 안에서 부름받고 주님의 몸된 섬기는 교회를 믿음으로 섬기시는 중에 명예권사로 추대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평생 기도와 헌신의 삶으로 착하고 충성된 일꾼 되시기를 축복하며 온 교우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 박순탁의 교우일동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예, 명예권사 주대표 권사 이기영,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 안에서 부름받고 주님의 몸된 섬기는 교회를 믿음으로 섬기시는 중에 명예권사로 추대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평생 기도와 헌신의 삶으로 착하고 충성된 일꾼 되시기를 축복하며 온 교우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 박순탁의 교우일동 권사님 축하드려요. 예, 우리 임직받으신 다섯 분들은 돌아가셔서 어, 이제 지금 꽃다발 드려도 되겠습니다. 돌아가셔서 우리 꽃다발도 받으시고요. 예, 꽃다발도 받으시고, 예, 예, 꽃다발 지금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찍게요.
예.
도열 좀 수상자 이렇게.
좀 세워주시라고.
한 명 위로 올라갈까요? 두 명이?
예, 한 칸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예, 우리 사진도 필요하고요. 우리 자리를 잡고 쓰시고, 어, 우리 온 교우들과 안수위원들과 여러 목사님들 또 지인들에게 예, 우리 인사도 하고 내려가도록 할 텐데요.
다 올라가세요. 넓으니까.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먼저 예,
똑같이 올라가서
예, 사진 찍는 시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laughs> 예,
올라가세요.
예, 예. 이왕, 이왕 저도, 저도 찍어야겠습니다. 예. 원래 이러지 않는데 시간 절약상. 예. 예, 삼십 초 됐습니다.
오케이.
예. 인사해 주십시오. 인사해 주시고 들어가야 됩니다. 인사해, 예, 인사해. 예.